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2 중국 팀 챔피언십 시즌2 오늘 경기는 팀 LP와 KaiZi Gaming의 경기입니다. LP 대 KaiZi 경기 속으로 go go. 아야, 야, 미친.
Crank TV.
경기 시작했습니다. 한시 위치만 나갑니다 나가요의 KaiZi Gaming 이신형 이노베이션. 그리고 7시 위치한 파란색 테란 팀 LP의 임팩트 김준혁. 자막을 좀 바꿔드리도록 할게요. 게임은 빨리 끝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이신형 선수나 김준혁 선수나 뭐 블리즈컨은 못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확정이 되었더라고요. 포인트를 계산해 봤을 때 진출하는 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팀 월급을 주는 팀의 홍보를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이 팀 리그에서 성적을 올리는 게 올 한 해 2019 시즌 마무리를 잘하는 마지막 방법이죠. 일단 가스를 이미 올리고 있기 때문에 투병영 상대방 앞마당 압박을 하고 저그를 가난하게 만든 다음에 운영으로 넘어가는 그런 플레이가 되겠죠. 가장 최근에는 이제 신희범 대 조성주 GSL 윈터스 게이트에 나왔고, 제가 중계했었던 온라인 대회에서는 좀 높은 확률로 뭐 투병영을 하면은 사신 쪽으로 가고 아니면 3병영을 해서 완전히 저그의 앞마당을 날리는 식으로 게임을 좀 하긴 했었었죠. 일단 해병 두기 찍어주고 있고요. 최근에 김준혁 선수가 고병재 선수의 3병영 벙커러시를 막지 못하고 경기를 내줬었는데 컨트롤 하지만 건설로봇 하나 잡고 해병을 잡았기 때문에 김준혁 선수가 경기를 굉장히 잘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맞는 거 빼주려고 했지만 여기서 좀 컨트롤이 아쉬웠어요. 이쪽 해병을 잡아내려고 하다가 오히려 일벌레가 좀 많이 잡혔습니다. 하지만 벙커를 짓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병영 띄워서 이 대군주 잡고 사신으로 컨트롤하면서 운영으로 넘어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사신을 뽑으면 일벌레를 이렇게 대동시켰던 저그가 저글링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돌리는 거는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좀 센터 주도권은 가져갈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이쪽은 안 잡고 그냥 가네요. 분명히 이 위에 대군주가 있는 거를 알았던 이신형 선수가 병영을 띄우면서 사신으로 이 점막 없는 데서 지켜주면 저글링이 막 10기가 온다고 하더라도 허리 돌리면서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좀 대군주 욕심 내지 않을까 싶었는데 일단 이신형 선수는 해병을 일단 뒤로 다 돌리고 있고요.
군수공장 지어주면서 사령부도 언덕에다가 건설하고 있습니다. 사신 4기 저글링 좀 더 찍어주고요. 요즘엔 투병영 다음에 사신으로 넘어가는 플레이가 많습니다. 몇 개월 전만 하더라도 해병 꾸준히 찍어서 압박을 하고 그게 안 먹힌다 싶으면은 이제 병영은 바로 옮기면서 군수공장, 우주공항 쪽으로 넘어가는데, 이 투병영으로 처음부터 사신 뽑는 경우도 심심찮게 나오고요. 해병 러시 막히면 사신은 넘어가는 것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김준혁 선수도 거기에 맞춰서 사신을 대비하기 위한 저글링 개체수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 컨트롤 좋아요 이신형. 점막도 취소 못했어요 김준혁. 허리 돌려주는 이신형의 컨트롤에 저글링 좀 많이 잡히고요. 저글링 너무 많이 잡혔는데요. 초반 일벌레 움직임 좋았습니다. 건설로봇 해병 잡아가지고 벙커러시 못하게 했는데 그 이후에 해병을 좀 잡아주려고 하다가 이쪽 해병이었죠. 이 체력 없는 요 해병을 잡아주려고 하다가 좀 망했어요. 피해를 봤고요. 그 다음 사신 컨트롤에 피해를 입으면서 이신형 선수가 오히려 초반 출발이 훨씬 더 좋아져 버렸습니다. 사신 컨트롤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의료선 화염차 거기다가 이제 사령부 바로 올려주고 있습니다. 용암로도 가주나요? 그건 아니었고요. 일단 지금 보시면은 대군주가 벙커러쉬 막기 위해서 근처를 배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병영을 확인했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신형 선수 기지 쪽에 대군주가 하나도 없어요. 이신형 선수의 화염차가 어떻게 나오는지, 언제 나오는지, 몇 기가 보유되고 있는지, 아니면은 슬쩍 찔러줘서 상대방의 기지를 확인할 수 있는지 전혀 그런 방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김준혁 그냥 올인 가나요? 여기서 병력 더 찍어내면 올인이거든요. 인구수 열려 있습니다. 바퀴 10기 이후에는 아직까지 생산 안 하는데 저글링 찍었어요. 그냥 올인. 이신형의 4화염차가 가는데 요거는 4화염차가 일꾼 많이 잡더라도 이신형 선수가 이 압박을 모르면은 경기 이쪽 평지 벙커 괜찮나요? 물론 지금 공항연구소가 앞마당에 다 있기 때문에 앞마당 포기하면은 경기 패할 수도 있어요. 근데 컨트롤 안 하는 이신형 지금 일꾼 잡는다고 이쪽 화염차 컨트롤하고 있었는지 저글링들이 사신과 화염차 상대 잘해줬고요. 아, 근데 이 김준혁 돌아오는 건 저는 말도 안 됩니다. 이거 무조건 그냥 가서 끝내야 돼요.
일단 화염차는 여왕으로 맞고요. 정면 찌르기. 아, 이노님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게 평지기 때문에 조금 뚫어보면 하긴 하거든요. 과연 이신형 벙커로 끝까지 버티고 있는데 뚫을 수 있습니까? 김준혁 아직 기회 있어요. 뚫기만 뚫으면 경기 잡아냅니다. 언덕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근데 벙커가 너무 오래 버티는데요, 생각보다. 그래도 올라가는데 벙커 무시하고 올라가면 후속 병력이 못 올라온다는 거죠. 올라가서 일단 자극제. 아, 자극제 13초 남기고 중단됐어요. 하지만 벙커 때문에 살아남은 해병 불곰들이 김준혁 선수의 괴멸충 저글링도 상대해주고 있고요. 하지만 괴멸충 완성돼서 다시 한번 후속 더 오고요. 이거 김준혁 잡습니까? 김준혁 잡나요? 근데 여기서라도 막히면은 이신형 선수 할만해요. 이신형도 업그레이드 찍었고 3사령부기 때문에 지금 김준혁 가난해서 이신형의 의료선 탱크 다 올라가 있어서 좀 위험할 수 있거든. 근데 뭐 안 막히네요. 안 막히네요. 안 막히네요. GG. 막히지 않네요. 역시 평지에 좀 전차도 없다 보니까 괴멸충 저글링들이 아무리 벙커가 안 터졌다고 하더라도 너무 오래 버티면서 언덕에 올라가 버렸습니다. 언덕에 보급고라도 어떻게 지어져 있었더라면은 버텨주면서 이제 전차 나올 때까지 좀 버티는 상황이 나왔을 텐데 보급고가 없었어요. 아까 투벙커 깨지 못하고 언덕 위로 난입하려고 할 때 만약 보급고가 있어서 보급고 3개가 들어올려졌으면은 벙커에서 그냥 유닛들을 때려줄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플레이를 하지 못했던 이신형 선수, 본진으로 난입하는 저글링 괴멸충 그냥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고요. 경기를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분명히 사신까지는 좋았거든요. 상대방의 올인을 몰랐던 이신형 선수가 경기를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에 뭐 이신형 선수 골라야 되고요. 좀 이신형 대 김준혁에서 이신형 쪽으로 무게감이 있는 거는 사실이었거든요. 뭐 이신형 선수가 아무리 뭐 부진하다고 하더라도 올 한 해 지금 테란으로서 상금을 가장 많이 번 선수라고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만약 제 정보가 틀리더라도 2위, 2위예요. 조성주, 이신형 둘이 다 해먹고 있어가지고. 근데 이신형 선수가 좀 억대 상금 대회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신형 선수가 좀 더 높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뭐 1위든 2위든 이신형 선수가 올해 블리즈컨을 못 가더라도 상금 부분만큼은 정말 엄청나게 많이 수입을 올렸기 때문에 김준혁 대 이신형은 이신형 쪽으로 무게감이 있을 수밖에 없었고, 이재선 찌씨도 아무래도 이재선이 이제 외국 선수들 상대로 좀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인 대 중국인은 웬만하면 한국인의 우세를 점칠 수 있기 때문에 이신형, 이재선이 조지현 나오기도 전에 이 카이지 게이밍의 승리로 확정짓지 않을까 싶었지만 뚜껑을 열어보니까 뽀록으로 하는 김준혁한테 1세트 내줬어요. 이건 제가 말한 게 아니라 이신형 선수가 지금 매너 없다고. <laughs> 전진 병영해서 게임 끝내려고 한 이신형이 상대방의 괴멸충 당하자 매너 없다.
뭔데 벌써 1년이고.
좋고 좋고요. <laughs> 좋고 좋고요. <laughs> 재밌고 재밌고요. 갈릭바다님 12개월 구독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이신형 대 김준혁 두 번째 세트 맵은 이신형 선수 골랐습니다. 썬더버드 경기 속으로 go go!
Crank TV.
경기 시작했습니다. 한번 찍어볼까요? 11시 이신형, 5시 김준혁. 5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팀 LP 김준혁. 맞췄어. 올해 운 다 썼어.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KaiZi Gaming 이신형. 이노베이션. 이번에는 전진 변경 아닙니다. 팀 LP의 김준혁 선수가 한 세트를 잡아줬어요. 이 중국 팀리그는 2전제입니다. 1대1 혹은 2대0밖에 나오지 않아요. 선 병영 가고요. 그리고 가스 지어줍니다. 김준혁 선수는 무난하게 앞마당 부화장 가져가지고 있고요. 김준혁 선수는 정말 잘할 때도 뭐 예전에 그 VSL 트위치에서 StarCraft 2 대회 열 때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높은 무대 갔을 때도 제일 잘할 때도 그 쿠반을 잘하는 선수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 맵은 테란이 쿠반하기 편합니다. 저그가 왼쪽 오른쪽으로 흔들 수 있는 많은 요소가 별로 없기 때문에 땅굴벽으로 막혀져 있고 정면에는 행성 요새 든든 집결 지점 이렇게 있으면은 한쪽으로 이렇게 테란이 쉽게 먹으면서 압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맵은 전통적으로 테란이 저그들을 잘 잡는 맵이었습니다. 후반으로 갔을 때.
후반 김준혁 잘할 때도 못한다고 했고요. 이신형은 다른 대회에서 죽 써가지고 풀리그 막 5연패 뭐 4연패 할 때도 마지막 경기 세랄 만나서 세랄 제일 잘할 때 뭐 지금 더 잘합니다. 그때보다. 아무튼간에 세랄을 압도하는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 후반에서. 물론 최근 대회에서는 또 세랄한테 졌지만 그 정도로 그 후반 이해도가 높은 선수이기 때문에 김준혁 선수는 최대한 그 후반을 안 가는 경기 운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 맵은 이신형이 고른 이유가 다분한 게 후반으로 가기가 굉장히 쉬운 맵이에요. 광물벽이 후반에도 도움되지만 초중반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쪽만 막으면은 이 세 번째 베이스까지 막기 너무 쉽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4, 5베이스 나오는 맵이거든요. 그래서 이신형 선수가 안정적인 경기를 좀 진행을 하고자 이렇게 썬더버드를 골랐어요. 우주공항 올려주고 있고요. 기술실. 만약에 화차 밴시까지 가면은 이신형은 진짜 나는 후반 간다. 준혁아 우리 같은 팀 숙소 생활 도대체 얼마나 오래 했니? 엑시옴 에이서, SK텔레콤 정말 오래 지냈거든요. 그만큼 김준혁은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저보다 김준혁, 저와 김준혁, 저와 이신형보다 더 같이 오래 산 게 이신형, 김준혁이에요. 해방선, 밴시는 아니네요. 밴시는 가지 않고 일단 화염차, 해방선, 그다음 바이오닉. 밴시가 가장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해방선, 그 다음 바이킹인데 이 정도만 해도 괜찮아 보이고요. 지금 트위치 보시는 분들은 많이 끊긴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 제가 제 방송 프로그램 봤을 때 뭐 네트워크가 계속 초록색으로 굉장히 안정적으로 uploading 되고 있고 손실된 프레임도 없어가지고 이거는 트위치 서버 쪽 그건 것 같아요. 심심한 양해 사과의 말씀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투진화장. 투진화장 빨리 올리는 거는 한국 저그들은 잘 안 하는 플레이 중에 하나입니다. 번식지부터 올려서 감시군주, 맹독충, 원심고리, 맹독충 이속업부터 해주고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따라가 주는데 요거는 정말 옛날 플레이거든요. bionic 상대로는 굉장히 좋아요. 요거는 눈 감고 업그레이드를 돌리는 거라서 메카닉이면은 저그가 자원 낭비를 하는 꼴이 될 수 있거든요. 일단 저글링 공업이나 혹은 방업이나 둘 중에 하나는 안 합니다. 메카닉 상대로는 아예 바퀴 히드라의 공격력 업그레이드, 방어력 업그레이드만 해준다던가 아니면은 공격력 업그레이드, 바퀴, 저글링 쪽만 노려주거든요. 방업은 별로 의미가 없다라는 마인드로. 근데 요렇게 해버리면 완전히 bionic이다 보니까 bionic 맞춤으로는 괜찮아요. 요것도 나름 김준혁 선수가 이신형은 메카닉 안 간다. 메카닉 안 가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상대방 기지 보지 않고도 bionic 맞춤을 할 수 있다. 요거 본 거는 봤다고 하긴 그래요. 페이크 할 수 있으니까. 지금 멀티를 6시 쪽으로 먹어주기 위해서 광물벽을 미리 뚫어줬습니다. 너 센터 쪽으로 가져와 주는데 이 언덕 끼고 약간 백마고지 전투처럼 화염차 아니죠. 전차 해병들이 이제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소수 해병만 자꾸 들락날락거리면은 저그가 안 좋은 포지션인데도 불구하고 달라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김준혁 선수는 이 6시 쪽으로 가져가 줍니다. 일단 이신형 한번 시원하게 메카닉 한번 운영해볼까? 아, 메카닉 아니죠. 왜 저거 메카닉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bionic 운영 해보려고 준비를 잘해주고 있고요. 김준혁 선수 맹독충 드랍 준비 중입니다. 자, 첫 번째 압박. 당연히 멀티가 좀 센터 쪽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언덕 자리 잡으러 왔는데 멀티가 없어요. 뒤로 빠지는 김준혁. 사신 잡고 저글링들이 들어갔네요. 맹독충 드랍보다는 일단 저글링 드랍. 또 멀티 없는 걸 보는 이신형 선수. 본진 이제 잘 막아줬습니다. 정면 쪽 점막을 계속 노려주고 있는 이신형 선수입니다. 보통 멀티를 한번 때려주려고 합니다. 첫 번째 친구는. 근데 멀티가 자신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향에 펼쳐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신형 선수 압박을 못했어요. 김준혁 선수 좀 생각보다 무난하게 뮤탈리스크 저글링 맹독충으로 넘어갑니다. 전차 광물벽 뒤쪽에 자리 잡고요.
아, 맹독충 원심고리가 안 돼서 해병들이 컨트롤로 맹독충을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점막을 좀 더 잘 펴줄 필요가 있어요, 김준혁. 지금 제거된 지 한참이 됐는데 테란의 병력들이 왼쪽으로 움직였는데도 불구하고 이쪽 좀 많이 재건이 늦고 있죠. 자, 뮤탈리스크 4땅거미 지뢰랑 서로 마주쳤는데 서로 못 본 것 같아요. 뮤탈리스크 갔는데 오히려 두드려 맞고 뒤로 빠지고요. 이쪽 땅거미 지뢰 드랍도 김준혁 선수 잘 봤어요. 천공발톱이 아직 덜 됐어요. 아, 이거 5초만 늦게 가서 또 저글링 맹독충 많이 잡아줄 수 있었거든요. 순식간에 잠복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 천공발톱이 됐냐 안 됐냐는 이제 천지차입니다. 자, 센터 쪽 병력들 싸먹으러 가는 김준혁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거기다 후속 병력까지. 이거 완전 김준혁이 이득을 봐버렸는데요. 이제 뮤탈리스크가 이런 쪽으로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포타 하나는 반응 한 번 못하면은 01호 뮤탈리스크로 순식간에 날려줄 수 있거든요. 이신형 집중해야 돼요. 자, 뮤탈리스크 계속 찍어주고 있고요. 업그레이드는 역시나 김준혁 선수가 먼저 되어 있는데 이제 3-3업은 이제부터 테란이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뮤탈리스크를 뽑으면 뮤탈리스크가 이제 히드라보다 자원을 더 먹기 때문에 링링보다도 뮤링링이 더 비싸기 때문에 블락이 다른 체제에 비해서 좀 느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3-3업이 바로 안 찍히거든요. 또 뮤탈을 김준혁 선수처럼 적극적으로 찍어주면 블락이 더더욱 느려집니다. 그래서 3-3업 될 때까지는 저그가 센터를 잡았기 때문에 다른 체제보다 더 이제 공중을 나는 뮤탈리스크의 특성을 이용하면은 이득을 거둘 수 있지만 그때 이득을 많이 못 거두면 오히려 링링 히링링보다 더 안 좋은 후반을 맞이할 수 있어요. 01호 뮤탈 순식간에 역시 날려주고요. 이쪽도 김준혁이 이득 받고요. 야, 요 경기 김준혁이 많이 유리한데요. 이신형 저번 주 경기력은 괜찮았던 것 같은데 이번 주 김준혁 상대로는 너무 김준혁의 분위기대로 김준혁이 하고 싶은 대로 경기가 계속 흘러가지고 있습니다. 서로 블랙박스 컨트롤. 뮤탈 체력이 없는데 서로 하나 잡고요. 저글링 맹독충 나오고요. 그래서 땅굴벌레 다시 뚫어집니다.
아, 맹독충 김준혁 그러면서 군락 올려주고 있고, 이신형의 기계적인 생산 때문에 일꾼이 아직도 61기긴 한데 분위기는 확실히 김준혁한테 넘어간 것 같거든요. 일꾼 91기 김준혁. 보호권도 계속 깨고 있고 감시군주가 잡혔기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한데 땅거미지는 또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땅굴벌레 계속 뚫어주고 있는 김준혁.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는데 이거 너무 오버하면 안 됩니다. 암만 해도 지금 땅굴벌레로 나오는 그 병력들은 병력이 좀 느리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빨라진 패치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테란이 자리 잡고 있으면은 땅굴벌레에서 아무런 맹독충 저글링 나와도 테란이 각개격파를 시킵니다. 그래서 경기를 끝낼 수가 없다는 소리죠. 못 끝냈을 경우에 계속 이 땅굴벌레 뚫고 퍼붓는 운영을 하면은 테란의 3-3up 타이밍을 느린 3-3up 적으로는 못 막을 텐데, 오, 이거 땅거미 지뢰 배치되기 전에 너무 잘 달라붙었어요, 저글링들이. 야, 너무 잘 붙었는데요. 뮤탈리스크 남아버렸고요. 아, 그리고 지금 뮤탈 상대로 이 천벌포, 아이고, 이신형 손 많이 꼬입니다. 김준혁의 움직임을 이신형이 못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뮤탈 상대로는 이 모드가 아니라 스쿨 모드로 때려야 되거든요. 지금 땅굴벌레가 다시 뚫리면서 저글링 맹독충 다시 나올 수 있고요. 지뢰까지 없애줍니다. 3-3하면 되어 있는데 지금 돈도 너무 없고 인구수가 밀리고 있어서 기회가 없어 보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신형이 정말 대단한 게 진짜 생산력은 진짜 독구령 벌써 그렇게 털렸는데도 68기입니다. 그러면은 김준혁이 한 번만 실수하면, 어이구, 지금 또 실수 뮤탈리스크 나왔고요. 한 번 실수하면은 4베이스 테란에다가 3-3up 되고 일꾼 70기 정도 되기 때문에 이걸 역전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김준혁이 재미 보는 듯한 그림이 나왔지만 상대는 이신형입니다. 일군 71기예요. 인구수 20밖에 차이 안 나고요. 업그레이드 두 단계 앞서기 때문에 이신형 선수가 싸움 이득 거둘 수도 있거든요. 일단 땅거미지뢰 너무 늦게 배치되고 있어요. 아까부터. 아, 이신형. 저게 많이 아쉬운데요. 땅거미지뢰만 미리 배치를 하고 해병 불곰이 허리를 돌리던가 상계를 했으면은 저글링 맹독충이 먼저 죽으면서 시작을 할 텐데, 저글링이 이미 해병 불곰에 달라붙고 난 뒤에 땅거미지를 자리 잡다 보니까 오히려 테란의 병력들이 땅거미지뢰 피해를 더 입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도 똑같아요. 아, 여기서 어떻게든 막아내야 되는 이신형.
이제 곧 있으면 적어도 3, 4분 되기 때문에 좀 힘들고, 근데 뮤탈리스크를 너무 많이 놓치면 안 되고요. 의료선이 워낙 많기 때문에 유일한 대공 능력을 가진 뮤탈리스크가 잡히면은 이 이신형의 의료선 양방치기 혹은 의료선의 이 복지력을 통한 정면 공격 극복 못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울트라리스크 동굴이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뮤탈리스크 저링 맹독충밖에 못 뽑는 거거든요. 계속 거듭들어 말씀드리지만 김준혁 실수 한 번 하면 이 경기 테란이 이겨낼 수 있어요. 상대는 이신형입니다. 정면. 아, 땅거미질의 자리를 계속 못 잡는 게 좀 아쉬운데. 오, 나름 잘 싸운 것 같은데요. 이신형 나름 잘 싸운 것 같은데 후속전은 바로 왔고요. 그래도 김준혁 선수가 후속전을 자리 잡기 전에 이렇게 각개격파. 아, 좀 베스트 전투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신형. 이신형 입장에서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닐 텐데 오늘 좀 급해 보여요. 땅거미에 탁탁탁 자리 잡고 이미 병력이 상계된 채로 먼저 자리 잡고 있다가 추가 해병으로만 이 점막 제거하고 그리고 부화장 때려주다 보면은 먼저 자리 잡고 있는 땅거미질의 해병 불곰 상대로 저그가 덮쳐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장면은 단 한 번도 나오질 않아요. 계속 땅거미지뢰가 일부만 잠복이 된다던가 혹은 아예 잠복이 안 돼 있어가지고 맹독충 또 굴리고요. 양쪽 땅굴벌레도 지금 12시 쪽에 터졌고요. 이쪽에 궤도사령부기 때문에 건설로봇 많이 잡히고 여기서도 지금 저글링이 나오면은 이신형 그냥 지지를 칠 수밖에 없을 정도로 피해를 많이 입습니다. 일군이 50km 떨어졌어요. 그리고 사령부 이쪽은 지금 김준혁이 신경을 못 쓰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아, 정면 사령부 날아가고요. 맹독충 굉장히 많습니다. 행성 요새도 날아갈 것 같네요. 에이스인 이신형이 김준혁한테 2대0으로 경기를 내주면은 KaiZi Gaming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한국인 대 한국인에서 최소 1대1이 나와야지 이제 중국인 대 한국인에서 한국인이 2대0으로 이기고 뭐 그런 식으로 에결을 간다던가 아니면은 승리를 거두는 건데, 한국인 대 한국인에서 2대0으로 지면은 보통 높은 확률로 경기 패합니다. 중국인이 한국인을 2대0으로 잡는 경우는 정말 드물어요. 정말로. 아, 이신형의 마지막 공격 사령부 바로 옮겨줬는데 여기서 저글링이 몇 개만 나와도 힘들 텐데 그건 못하고 있고 지금. 아, GG. 김준혁 선수가 오랜만에 날카로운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2대0으로 이신형을 제압을 합니다. 이신형은 오늘 냉정히 말씀드렸을 때 이신형의 그 우승할 때 그 경기력은 나오지 못한 것 같아요. 좀 뭔가 자잘한 실수들이 좀 많이 겹쳤던 것 같습니다. 저는 휴식 시간 가지고 와서 이어지는 경기 GS 선수 대 이재선 선수의 경기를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